자, 오늘은 단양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게요. 시장 하면 왠지 기분이 좋죠. 북적이는 사람이 좋고 맛있는 음식들이 곳곳에 보이는 그런 시장이 참 좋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단양에 도착한 시간이 여덟 시가 좀 넘어서 그런지 문 닫은 상점들이 좀 많이 보였습니다. 단양하면은 마늘이 유명한데요. 이 식당은 마늘 순댓국으로 유명한 곳입니다. 영업시간이 아홉 시까지거든요. 저희가 좀 늦게 가서 아이고, 이 마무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어쩌겠어요. 부탁을 좀 드렸죠. 그래도 이해를 좀 해주셔서 다행히 국밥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찬들이 나오고 뚝배기에 나온 국밥이 너무 맛있어 보였습니다. 고기 냄새 전혀 없고 한 수저 이렇게 먹으면 아, 이 담백한 맛과 함께 은은하게 마늘 향이 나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아, 그리고 추운 날에는 따뜻한 그 국물이 최고 아니겠습니까? 아, 맛있겠다. 오, 진짜 맛있지?
순대를 이렇게 자부심 갖고 하는 집이라서 지역분들이 많이 오셔요. 저희 집은 막 공무원들이고 뭐고 다 이렇게 먹고 우리는 예, 예.
우리는 그냥 순수하게 그냥 이 맛 가지고 오랫동안 해왔으니 굳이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것보다는 이 지역 사람들에게 좀 더 충실하고 싶다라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. 그렇죠. 예, 그렇죠. 예, 맞아요.
아,
저희는 예, 그래서 딱 맞아서 가요.
딱 떨어졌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 먹갑니다. 네.
맛있게 드셔서 다행이에요.
네, 잘 먹갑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아, 이 시장 인심도 좋고 맛도 좋고 아주 좋았어요. 프라이드. 나온 김에 마늘 통닭도 좀 포장을 했습니다. 반반 있네요, 이게. 이 시장이 좋다는 게 누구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야기도 하고 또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말이죠. 사람 사는 맛이 있는 우리네 시장입니다. 근데 사투리가 굉장히 독특하신 것 같아요.
경상도.
아, 그렇죠?
경상, 경상도 말하고 이게 충북, 충청도 와서 한 삼십 년 이제 살다 보니까 말이 막 이렇게 막 이 말도 나오고 이 말도 나오고 막 그렇게 됩니다.
<laughs> 그러시구나. 사람을 만나고 가는 발걸음이 편안하네요. 이래서 시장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단양은 야경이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. 단양으로 들어오는 초입부터 도로에 빛들이 가득하고요. 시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조명들이 이 도시를 참 아름답고 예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단양의 하루가 지나갔습니다.
단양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이날은 날씨가 참 좋았어요. 아침이니까 시원한 올갱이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. 찬들이 이렇게 나오고 김치도 맛있고 뭐 오이는 워낙 좋아하니까. 자, 이 국밥이 나왔네요. 야, 이 올갱이들 좀 봐, 이거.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지 않습니까? 여기가 천주 터널인데 조명이 너무 예쁘답니다. 실제로는 삼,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가고 있는데 영상을 제가 좀 빨리 돌려봤어요. 만천하 스카이워크! <laughs> 아, 이름 참 멋있네요.
고맙습니다.
표를 구매하고 셔틀버스에 올랐습니다. 전망대까지 차로 오 분 정도 걸렸고요.
고맙습니다.
정상까지는 걸어서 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침에 보는 단양의 모습이 참 예쁘죠? 뺑글뺑글 이렇게 올라가면서 단양의 모습을 구경했는데요. 아, 저기 보니까 기차도 보이는데 여러분 보이세요?
오히려 동영상이 더 잘 보이겠다.
이렇게 주변을 구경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었는데 아, 이날 좀 추웠습니다. 좀 많이 추웠어요. 정상에 올라가니까 바닥이 뚫렸어요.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. 만천하 스카이워크 만학천봉 전망대. 위에는 이렇게 유리로 바닥이 되어 있어요. 아니 뭐 이 남자가 뭐 이거 이 정도 가지고 뭐 이거 무섭겠습니까?
아, 제 배경은 정말 끝내주는데 이 밑에가 오, 아, 아 보자 손잡으래 손잡자. <laughs>
아니 이 사람들은 안 무섭나?
절대 안 가요. 예.
이 원래 무서워야 정상인데 포즈까지 저렇게 멋있게 취하고, 아유 참네. <laughs> 이거, 이거 하나도 안, 안 무서워요, 이거. 다시금 얘기하지만, 이, 이 지금 입이 얼었어요, 지금. 다시금 얘기하지만, 여기 뭐 초등학생들, 뭐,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어- 무섭지 않아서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좋은 곳에 왔으니까 편안하게 쉬면서 커피 한잔 해야 되겠죠? 카페에 도착했고 그 뒤로 보니까 잔잔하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.
열렸다.
커피 종류 저희는 전부 다 핸드 드립으로 나가고 있고요. 종류는 원두가 세 가지예요. 위에 게 약간 다크한 맛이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약간 산미가 있고 있는 맛이고요. 자리에 앉으시면 저희가 갖다 드릴게요.
네, 고마, 고맙습니다.
네.
분위기 정말 좋죠? 창이 아주 넓어요. 네, 창 넓어요. 계곡이랑 함께 보이는 풍경이 정말 좋더라고요. 아내는 라떼를 주문하고 저는 핸드드립 커피를 주문했어요. 한 입 이렇게 딱 마시니까 그, 어, 엘레강스하고 굉장히 그, 아, 고급스러운 커피에 굉장히 그, 음, 풍성한 그런 느낌이 <laughs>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딸기 케이크도 직접 만드신대요. 달달하니 부드럽고 좋았습니다.
근데 말투는 두 분 다 경상도 부산에서요.
아, 저는 부산에서 시집 왔어요.
저 영도 촌놈입니다.
아, 영도 사람.
예, 영도입니다, 영도.
롱아일랜드.
<laughs>
저 학교 동아리 나와가지고 영도 선배들이 많았거든요.
아, 그래요.
그러니까 아, 우리 아일랜드 사는 사람들이라고.
이 공간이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저희는 마음이 너무 좋았어요.
이 카페는 가죽공예를 하고 있는 주인장의 매형이 하나하나 만드셨다고 합니다. 저분이 주인분 누나인데 저랑 인스타 친구였습니다. 친구예요, 네. <laughs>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곳이 카페라는 느낌보다는 사랑방 같은 느낌이랄까? 그 있잖아요. 옛날에 따뜻한 그 아랫목에 이불을 덮어놓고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친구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느낌 같은 거? 그러한 따스한 느낌, 네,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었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도 단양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.